안녕하십니까. 문틀란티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팔월 십칠일입니다. 오늘 백, 아, 이재명이 백현동 혐의로 해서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일 부에서 아, 조사를 받습니다. 그런데 오늘 공교롭게도 이재명이 중앙지검에 출석해서 조사를 받는 이날 아침에 반부패 수사 삼 부에서 자, 이재명의 지난 대선 당시의 그 캠프 관계자들 두 명에 대해서 전격적으로 압수수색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로써 이재명에 대한 구속은 좀 임박하지 않았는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검찰의 수사가 상당히 좀 속도를 내고 있다. 전방위로 이재명의 허위, 기만을 좀 들춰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오늘 그 압수수색 대상이 된 자들은 이재명의 지난 그 대선 당시 바로 그 캠프의 관계자들이라는 점에서 정치적 파장도 클 수밖에 없다 생각이 됩니다. 정진상, 김용에 의해서 또 다른 대선 당시 그 참모들, 캠프 관계자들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압수수색이 들어간 것입니다. 자, 이것은 바로 이재명의 그 불법 자금, 어, 여러 군데서 대장동 사업자들로부터 불법 자금을 받았죠. 그 부분에 대해서 지금 뭐 김만배 등이 오리발을 딱 내밀고 있지만 시간이 가면서 그 증거를 지금 검찰이 잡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얼마 전에 자, 김용이 그, 어, 법정에 출석을 해서 유동규로부터 자신에게 전달됐다고 하는 지난 대선 당시에 불법 자금 일억 원을 자신에게 건넸다고 하는 그 시점 그 장소에 자신은 다른 데 있었다 이런 주장을 하면서 그런 내용을 뒷받침하는 증언이 있었습니다. 경기도 시장 상권진흥원장이라고 하는 이모 씨가 법정에 나와서 그 시각에 유동규로부터 유동규가 주장하는 김용에게 돈을 건넸다고 하는 그 유원홀딩스 그 시각에 자신이 김용과 다른 곳에서 만나고 있었다고 하면서 그 휴대전화에 들어있던 달력 캘린더를 갖다가 법정에서 이렇게 내세웠습니다. 그런데 제 재판장도 이상하게 생각했는지 그 사진 말고 휴대폰을 제출하라, 기존 휴대폰을 제출하라 이렇게 요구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제출한다고 해놓고서는 막상 압수수색이 들어가니까 잊어먹었다, 아, 이런 거 주장을 해서 의심을 키운 바가 있는데, 아, 그 뒤로 검찰이 아, 이 당시 그 허위 증언을 한 의심이 있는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장 이모 씨에 대해서 압수수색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수사를 통해서 이재명, 저, 이 김용의 주장 또 이 씨의 주장이 전부 허위라는 객관적인 증거를 확보한 바가 있습니다. 바로 그 시각에, 어, 김용의 그 승용차가 어디에 있었고 어디로 움직였고 톨게이트에 몇 시에 통과했고 이런 부분들을 아주 과학적으로 잡아냈습니다. 그래서 지금 법정에 나와서 증언했던 이 씨의 주장이 허위고 위증이라는 게 그대로 드러났습니다. 그래서 얼마 전에 바로 이 이 씨에 대해서 검찰이 소환 조사를 했습니다. 검찰을 불러서 소환 조사를 했는데 그 소환 조사 때 보니까 이, 이 씨가 실토를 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내가 이러이러한 부탁을 받았다라고 실토를 한 것 같습니다. 그 실토 내용이 오늘 그, 어, 검찰이 압수수색에 들어간 바로 이, 아, 이재명 캠프 당시의 관계자들, 어, 박 씨 등이 이 씨에게 그런 식으로 진술을 해달라라고 증거인멸 교사, 위증 교사를 한 이 사실을 아마도 이 씨가 지난번에 검찰 수사 당시에 부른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오늘 곧바로, 어, 검찰이 그래서, 어, 이들에 대해서 압수수색에 좀 들어가서 이제 압수수색이 진행 중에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로써 아, 바로 그 대, 어, 대장동 업자들로부터 불법 자금을 받아서 김용을 통해서 그 돈이 이재명의 대선 경선 당시에 불법 자금으로 쓰였다는 이 증거가 보다 확실해졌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이들이 이번에 또, 어, 증, 정말 파렴치하게 증거인멸 교사, 위증 교사를 했다는 사-, 이 사실까지 드러났습니다. 얼마 전에 검찰은 뭐 이재명 이런저런 주장을 하고 무슨 뭐 자신의 당원들에게 지지자들에게 에, 검찰이 지금 두고 있는 혐의에 대해서 뭐 다소 쪽 분량의 자신의 입장서를 담아서 내놨지만 검찰의 입장은 차가웠습니다. 일반적, 어, 일, 일관됐습니다. 뭐냐면 이재명의 증거인멸 혐의가 켜켜이 쌓여있다. 이런 발언을 한 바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의 혐의 입증이 끝났다. 증거가 충분히 쌓였다. 이런 말을 한 바가 있는데, 바로 오늘 이러한 그 이재명 선대위 관계자에 대해서 직접적으로 하필이면 오늘 이재명이 어, 백현동 혐의로 해서 중앙지검에 출석하는 날 곧바로 이 반부패 수사 삼 부에서 수사관들을 보내서 이 경선 캠프 관계자들을 압수수색을 했다는 것입니다. 자, 이건 상당한 지금 혐의를 잡았다. 무엇보다도 결국은 그 이재명의 가장 큰 문제점 중에 하나가 자신의 혐의 관련해서 묻지마 증거인멸 교사, 그 다음에 위증교사를 지금 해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아마 이제 법조계에서 이재명의 이런 행태에 대해서 사실상 치를, 치를 떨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지금 드러난 것이 한두 건이 아닙니다. 뭐 김용, 정진상, 또 이화영 여러 인물 등등에 대해서 뭐 하여튼 무차별로 증거인멸을 하고 위증교사를 하고 그것을 뻔뻔스럽게 법정에서까지 하고, 최근에는 이화영이 자 진술이 번복되니까 이화영 부인까지 이렇게 사주해서 어 그런 그 재판을 방해하는 행태를 하고, 심지어는 법정에 이화영과 전혀 의논도 되지 않은 이런 그 친 이재명계 변호사를 보내가지고 법정을 농락하는 이런 일까지 저질렀는데, 이번에 이 아, 김용 재판에서 허위 증언을 한 이자도 결국은 보면 이재명의 대선 캠프와 관련된 거기서 어, 이런 그 위증 교사를 받은 이 사실이 아, 아마도 최근에 검찰 소환 조사에서 밝혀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재명의 이 불법 자금 관련된 혐의, 그 다음에 무엇보다도 구속영장에 필요한 이러한, 이러한 그 증거인멸 시도, 이 부분들이 또 한, 또 하나, 그 증거가 또 하나 드러난 것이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검찰의 과학적인 수사에 의해서 어, 완전히 그 잡혔습니다. 이렇게 법정에 나와서 증언을 하면 그걸로 빠져나갈 수 있을 것이다. 아마 이재명이 그 정도까지밖에 생각을 못한 것 같아요. 법꾸라지 행태인데, 그러나 검찰이 아, 재판부도 이상하게 본 것 같습니다. 재판부까지 나서갖고 과학적으로 수사를 어, 이렇게 실시해 보니까 그 시각에 어, 지금 뭐 김용희를 자신이 만나고 있다고 주장했던 그 경기도 시장상권진흥원장이 주장했던 그 시각 그 장소에 김용희는 다른 데 있었고, 김용희 차가 어디 있었고, 몇 시에 어떻게 움직여서 어디를 통과했고, 그리고 그것들이 보니까 유종, 유동규가 주장했던 그 내용하고 그대로 맞아떨어지는 사실이 드러나고 있습니다. 즉 유원홀딩스에서 어, 그때 유동규로부터 돈을 받았고, 바로 그때 남욱과 정민용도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정민용 변호사도. 이름에도 불구하고 황당하게 어, 갑자기 그 저 이재명 측과 연결되어 있는 정치적으로 그런 인물이 나와서 어, 자기가 그때 이렇게 있었다라고 주장하니까 재판부도 아마 상당히 의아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압수수색을 해보니까 역시나 거짓말로 드러나고, 그 자를 불러다가 조사를 하다 보니까 이 자가 실토를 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재명 캠프에서 내가 이런 요청을 받았다라고 했을 가능성이 대단히 높습니다. 자, 그래서 곧바로 이재명 캠프 관계자까지 지금 검찰의 수사가 들어가고 있다. 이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재명의 구속이 멀지 않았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온갖 그 증거인멸, 모르쇠, 그 다음에 위증교사로 해가지고 지금 버티고 있는데 하나하나 다 깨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정말 파렴치한 자다. 얄팍한 법지식을 가지고 법정을 농락하고 검찰 수사를 비켜가려고 지금 하고 있는데 결국은 한계에 도달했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다고 생각이 되고, 오늘도 지금 뭐, 자, 이제 서울중앙지검 반부패 수사 일부에 이제 소환돼서 조사를 받는데 아마 밤늦게까지 조사가 이루어질 것입니다. 이재명은 지난번처럼 자신의 진술서로 대신한다. 일방적인 주장, 사실관계도 맞지 않은 그 주장이 담긴 그거 하나 딱 내밀고 이렇게 또 지난번과 같은 태도를 보일 가능성이 높은데 그거는 근본적인 대책이 될 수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하나, 바로 이 김만배가 이재명 일당에게 사백이십팔억 약정을 한 이 부분이 지금 김만배가 입을 다물고 있어가지고 이 부분만 좀 수사가 좀 지연되고 있는데 결과가 지금 결정적인 바로 그 사백이십팔억 약정의 꼬리가 잡힌 이런 그 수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어, 천화동인 칠 호, 천화동인 칠 호 소유주가 바로 이 김만배와 함께 머니투데이에서 같이 기자생활을 했던 자인데 그가 소위 말한 천만 원을 이 대장동 개발 당시에 천만 원을 투자해서 백이십억을 벌어들인 자입니다. 어, 배 씨라고 하는 거와 아, 기자인데 그 기자가 최근에 검찰에 불려가서 조사를 받았는데 중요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미 그 대장동 사업이 시작되기 전부터 김만배와 이재명이 친분이 있었다. 특히 그 김만배가 법조 이 기자들과 이재명을 갖다가 이렇게 만나게 하고 식사를 주선한 이런 일이 있었고, 그 다음에 별도로 김만배가 이재명에게 접근을 하고 가까운 친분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고, 김만배 입에서 이렇게 미리부터 이재명과 친분을 둬야 대장동 사업에서 재미를 볼 수 있다, 이런 취지의 얘기를 들었다, 이런 충격적인 얘기를 이 배 씨가, 천호동인 칠 호 소유주인 배 씨가 검찰에 나가서 밝힌 사실이 드러났습니다. 아, 이거는 결국 아, 이런 정황들을 볼 때 바로 그 김만배가 아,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십오 년에 갑자기 대장동 사업의 주도권자로 바뀝니다. 그 전까지는 이 지역에서 어, 남욱, 그 다음에 정영학 등이 그 주도권자였는데 위례신도시부터, 근데 갑자기 이 대장동 사업이 시작되면서 이천십사 년 넘어가서 이천십오 년 초로 가면서 김만배가 주도권으로 바뀌는데, 바로 그 전에 김만배가 이 법조팀 이 기자들을 동원해서 이재명에 접근했던 이 정치인들이라는 게 어, 늘 그 사법 리스크 이런 거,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있죠. 그래서 법조 이 기자들하고 친분을 가져두면은 법원 내에서 일어나는 정보를 빨리 입수할 수 있겠다, 이런 판단을 했겠죠. 아, 그래서 가까워진 관계였고, 그 뒤로 결국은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결국 이것은 주도권이 확 바뀌는 과정에서 어, 김만배가 사백이십팔억 약정을 했다. 즉 내 지분의 절반을 정치 헌금으로 내겠다. 그러면서 주도권을 나에게 달라. 그리고 우리가 요구하는 대로 해달라. 똑같습니다. 이 백현동 비리나 이런 거에 보면 똑같습니다. 아, 김인섭이 이백억을 요구하니까 그 대신에 성남 도공을 배제해달라. 아, 그리고 이것도 해달라, 저것도 해달라, 용도를 바꿔달라, 뭐 이런 여러 가지에서 다 해주고 했던 그와 똑같은 것이 백현동에서도 벌어진 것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자, 지금 보면은 말씀드렸듯이 이천십사 년도부터 이미 그 이재명과 김만배가 아, 이렇게 서로 뭐 인터뷰니 뭐 이렇게 해가지고 가까워졌고, 특히 김만배가 집단적으로 어, 법조, 법조 이 기자들과 집단적으로 식사 자리를 주선했던 이 사실까지 이 배 씨에 의해서 폭로가 됐습니다. 특히 이 배 씨는 와이티엔과도 관련돼 있죠. 와이티엔에서도 기자를 했었는데, 아, 이재명이 성남시장 재선, 그 재선 선거운동 바로 전날에 이재명에게 결정적으로 유리한 이런 허위 보도가 나가게끔 한 그 담, 어, 장본인이 바로 배 씨입니다. 자신의 그 후배 기자를 통해서 자, 이, 이 기자를 좀, 이 기사를 내보내라. 아니, 그게 나가가지고 이재명이 그 재선 때 결, 결정적으로 도움을 준 바로 그 장본인의 배 씨라서 그거들을 좀 수사를 받고 있고, 그 과정에서 이러한 그 사실들을 폭로한 것으로 얘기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과 김만배가, 어, 오래전부터 이렇게 관계를 맺어왔다. 뭐 자신은 잘 몰랐다, 이전에 몰랐다는 얘기에서 뭐 거짓말이라는 것이 이번 조사 과정에서, 검찰 조사 과정에서 드러났다. 이천십삼 년부터 이 식당에서 이런 그 법조 팀장 그 기자들 수십 명을 모아놓고 이렇게 했고, 여기 보면은 아주 구체적으로 아부하는 이런 얘기들, 김만배가 이재명에게 아부하고 이재명이 김만배 등 법조 기자들에게 아부한 잘 좀 부탁한다 이런 얘기, 또 언제 볼까요? 언제 볼까요? 라며 휴대전화 달력을 보면서 별도로 어, 식사가 끝날 때쯤에 이재명과 김만배가 별도로 따로 앉아서 언제 또 볼 거야 라면서 휴대전화 달력을 보면서 다음 만남 약속을 잡은 게 밝혀졌는데 매우 그 이 배 씨의 진술이 구체적입니다. 신빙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는 것입니다. 이런 그 진술들은 어, 배 씨의 이 지금 이 발언이 상당히 구체적으로 그 당시 상황을 묘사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에 가깝다고 볼 수 있고, 이런 것들은 역시 정, 중요한 그 정황 증거다. 즉 어, 김만배가 어떻게 해서 대장동에서 주도권을 쥐고 지금 문제가 되고 있는 사백이십팔억 약정설이 그걸 사실상 어, 현실성을 뒷받침하는 중요한 정황 증거다. 자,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뭐 이 김, 김만배가 보니까 저 이재명의 그 저, 어, 뭡니까 업무 장소까지 여러 차례 이렇게 방문했던 사실도 드러나고 있어요. 충격적인 사실인데 갔다 와서 아, 이 층에 보니까 그 가짜 씨씨티비가 있더라 뭐 이런 얘기도 배 씨에게 했고 배 씨가 그걸 들었다 이런 얘기도 어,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찰에서는 이 배 씨의 진술을 아주 유의미하게 보고 있는 것으로, 결국 이게 사실이라 그러면은 이재명과 김만배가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고받을 만큼 친분이 있었다는 것이고, 이후로 이런 그 황당한 말도 안 되는 대장동 비리가 결국은 저질러졌고, 이들이 여기서 엄청난 떼돈을 벌고 그 다음에 이런 그 유동규 등이 폭로하고 있는 이재명 일당에게 주기로 했다는 그 사백이십팔억 약정이 그래서 나온 것이다. 자연스럽게 연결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검찰은 대장동 개발 비리 의혹의 핵심을 바로 이 지방 권력과 부동산 개발업자의 불법 유착으로 보고 있는데 그 정황이 또 드러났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문틀란TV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